음, 멋진 싸움이었어? 병신력으로 누가 이겼어?
와, 병신으로 따지면 적팀이 이겼다. 저거는 진짜 개 상등신인데.
<laughs> 아니, 스머프가 또. 어, 너무 아파.
어, 씨발.
어딨니?
어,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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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, 좀 더 앞임. 옆에.
괜찮아. 공통점은 칼로 찌르면 돼.
오래, 오, 오, 옐로우 옆에.
공통점은 칼로 찌르면 된다는 거야.
이동했다, 이동했다. 이동했네.
아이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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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야.
또, 또.
아, 아, 아. <laughs>
그새 이동했네.